안녕하세요. 캔들피그의 이런저런 시간입니다. 코로나 이후로 우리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정부 예산도 크게 늘고 지출도 많아진 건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는 내용일 겁니다. 재난지원금 같은 일시적인 지출도 늘었고 정부 주도 사업도 늘고 복지 혜택도 범위가 넓어지면서 정부 지출은 상당히 커지고 있죠. 이에 맞춰서 추가적인 복지 혜택을 과감하게 늘려야 된다는 국민들도 늘어나고 있는 반면에 그 돈을 다 어디서 조달할 거며 이렇게 정부가 지출을 늘리다가 뒷감당은 어떻게 할 거냐고 걱정하는 이야기도 상당히 늘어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지금 실물경제 상황이 증세를 거론하기가 쉽지는 않죠. 그래서 오늘은 당장의 증세 없이 정부 지출을 늘리는 두 가지 방법의 장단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내용 자체는 상식적인 수준의 내용이지만 이쯤에서 우리가 한 번쯤 생각해 볼 필요도 있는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정부가 지출을 늘린다는 말은 정부가 세금 및 기타 수입을 통해서 걷어들이는 돈보다 더 많은 돈을 쓴다는 이야기인데요. 당장 증세를 하지 않고 정부 지출을 늘리는 방법은 쉽게는 빚내서 쓰는 거, 당장의 증세는 없죠. 그리고 불필요한데 지출을 줄이고 더 필요한데 몰아줘서 사실상 지출 효과를 키우는 방법이 있는데요. 두 가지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정부가 국채를 발행하는 방법으로 빚을 내서 지출을 늘리는 경우인데요. 이 경우의 최대 장점은 당장 세금을 추가로 더 거둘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증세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국민들의 가처분 소득이 당장 줄지는 않는데요. 그러면서도 정부가 국가 주도 사업을 하는 등 지출을 늘려 수요를 창출하기 때문에 경기 회복을 좀 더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빚내서 지출을 늘리는 방법은 주로 경제 하락 국면에서 탈출하기 위한 방법으로 자주 사용하는 건데요. 이런 장점이 있는 반면에 단점도 존재합니다. 당연히 정부가 빚을 내서 쓴 돈이기 때문에 그 빚에 대한 이자가 지속적으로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당장은 증세가 없다고 하더라도 이 이자를 감당하기 위해서 다음 세대의 증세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건데요. 그래서 빚내서 정부가 지출을 늘리는 건 경제를 회복시킬 수 있다는 전제하에 이루어지는 겁니다. 정부 부채가 늘고 이자가 더 늘어도 경제 규모가 같이 더 커진다면 비율로 봤을 때 부채 부담이 더 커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시도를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경기 하락이 왔을 때 정부가 빚내서 경기 살리자고 지출을 늘리는 거, 그거 자체만 가지고 문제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다만 정부가 그렇게 돈 빌려서 지출하고 경기를 못 살렸을 때는 상황이 심각해지는데요.
과거 1980년대 일본은 플라자 합의 이후에 엔화 가치가 급등하게 되면서 수출에 타격이 발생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수출에서 오는 타격을 내수시장을 활성화시켜서 이를 상쇄시키려고 했는데요. 그래서 도로, 철도 등 사회의 간접자본을 건설하는데 지출을 크게 늘리고 복지 지출도 대대적으로 확대했습니다. 정부가 지출 늘려 이것저것 사업을 벌리면 그 사업을 받아하는 기업들 매출도 오르고 일자리도 늘고 근로자 소득도 늘고 복지를 강화하면 국민들의 소득 증가 효과도 있고 하니 내수 진작에 효과가 있으니까요. 일본 정부는 그 늘리는 지출을 국채를 통해서 자금을 조달했습니다. 어느 정도 효과도 받고 그 과정에서 버블까지 발생하죠. 일본 버블이 꺼진 후에 심각한 침체기에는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이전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압도적으로 정부 지출을 크게 늘리는데요. 물론 상황이 상황이니만큼 증세가 아닌 국채를 발행해서 정부 지출을 늘렸습니다. 결과는 아시다시피 정부가 경기 살리려고 많은 빚을 내서 시중에 엄청난 돈을 때려 박았음에도 불구하고 경기가 회복되지 않아서 잃어버린 10년, 20년 이렇게 흘러갔죠. 어쨌든 그 결과로 일본은 GDP 대비 국가 부채가 250%가 넘어버리는 국가가 됐는데요. 현재 일본 정부의 세입이 106조 엔 정도 되는데 이 중에서 세금으로 얻는 수입이 63조 엔이라고 합니다. 근데 20조 엔이 넘는 돈이 국채 때문에 매년 비용이 나간다고 하니까 부채 부담이 상당한 거죠. 그럼 이런 생각이 들죠. 왜 이렇게 될 때까지 진작에 증세를 하지 않았냐고. 정치권은 증세를 하고 싶어도 쉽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증세를 하는 순간 정치적 타격을 받았으니까요. 실제로 일본에서 소비세를 올린 정권마다 참의원 선거에서 패배하는 등 온전히 정치활동을 펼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는 한 해 예산의 30% 이상을 빚을 내서 운영하는 국가가 되고 부채 규모는 갈수록 커지는 식으로 변해버린 거죠. 물론 일본 국채 90%가량을 일본 국민들이 가지고 있는 구조고 준기축통화국의 이점이 있다 보니 일본은 이게 가능하겠지만 그렇다고 이게 정상적이라고 말하기는 어렵죠. 정부가 지속적으로 빚을 내서 지출을 늘리는 게 이런 게 무서운 겁니다. 일시적으로 약 처방하듯이 경기 부양을 위해서 사용할 수는 있겠지만 예상과 다르게 경기 회복이 안 되면 국가 부채만 늘어 증세 압력만 커지고 경제 침체 상황에서 정치권은 증세 말도 못 꺼내고 이미 커져버린 지출 줄이지도 못하니까 또 국채 발행해서 빚을 키워가면서 갈수록 해결책 안 나오는 상황으로 빠져드는 거죠. 정부가 국채 발행을 통해 지출 늘리는 건 당장의 국민 부담 없이 빠르게 경기 회복을 유도할 수 있는 방법이긴 하지만 경기 회복이 안 됐을 때는 침체와 함께 증세 압박만 더 커지거나 증세 없이 늘어난 지출을 유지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빚을 내면서 규모만 더 키워가는 상황이 될 수도 있죠.
그 다음으로 긴급하지 않거나 필요성이 낮은 부분의 예산을 삭감해서 거기서 만들어진 돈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예상하시다시피 장점은 부채 부담을 늘리지 않고 다음 세대에게 증세 부담을 전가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근데 이 방법의 단점은 불필요한 예산 삭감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만만하지 않다는 겁니다. 불필요한 예산이라고 항상 사회적인 논쟁거리가 되는 몇 개의 예산 바로 떠오르는 거 있기는 할 텐데 그 수준을 훨씬 넘어선 전방위적인 예산 구조조정이 되어야 의미 있게 활용할 수 있는 재원을 확보할 수 있는데요. 정부가 현재 지출하고 있는 대부분의 예산이 일회성, 이벤트성 지출보다는 지속적인 사업의 형태로 꾸준하게 지출되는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불필요한 사업일 수도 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진행되어야 하는 경우도 많고요. 그 사업과 관련해서 기업, 고용 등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많이 엮여 있는데 당장 불필요한 예산이라고 진행 중인 사업 중단하고 이런 과정에서 사회적인 마찰이 발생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국채를 발행하지 않고 예산 구조조정을 통해 재원을 확보하는 경우에는 이해관계자와 사회적인 합의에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경기 침체 등 긴급한 상황에서 사용하기에는 어려운 방법이죠. 오히려 경제에 문제가 생기기 전 평상시에 지속적으로 진행해야 하는 부분일 겁니다. 이렇게 당장의 증세 없이 정부 지출을 늘릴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한 장단점을 이야기해 봤는데요. 그런데 경제에 위기가 왔을 때는 이 두 가지 방법을 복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계기가 주어지기도 한다고 합니다. 당장의 긴급한 조치를 위해서 국채 발행해서 정부 지출을 늘리는 한편 기존의 불필요한 예산인 거 알아도 이해관계자가 너무 많아서 평상시라면 예산 삭감 엄두도 못 내던 부분을 경제위기를 명분 삼아 예산 구조조정을 할 수 있는데요. 단기적 대응으로는 정부가 빚내서 지출 늘리고 수요를 창출하면서 동시에 장기적으로는 경기 회복을 성공적으로 못하더라도 계속 정부가 빚내야 하는 그런 구조가 되지 않게 예산 구조조정을 하는 거죠. 물론 이 역시도 정치적 부담이 없지는 않기 때문에 방법이 있다고 하더라도 실행되는 건 쉽지는 않습니다. 다만 과거 스웨덴이 경제 위기를 기회로 기존에 비대해진 불필요한 정부 지출 구조를 성공적으로 구조조정했던 사례를 생각해보면 그것도 그렇게 불가능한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인구가 줄어들고 세계가 저성장 국면에 들어서서 증세가 어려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코로나 대응을 계기로 앞으로 사회는 불가피하게 복지 범위가 확대되고 정부 지출이 더 커지는 방향으로 갈 거라는 예측이 많은데요. 기업을 통해 고소득자를 통해 그 재원을 조달하는 것도 분명한 한계가 있죠. 그 기업이 언제까지 그 나라에 붙어 있을지 계속 생존할 수 있을지 장담할 수 없으니까 말이죠. 결국 부채를 키우는 방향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 사회적 갈등을 겪더라도 정부 지출의 구조조정을 해서 추가 재원을 마련할 것이냐의 선택의 기로에 마주서게 되겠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캔들피그의 이런저런 시간이었습니다.